저기요, 저 주먹밥 하나만 만들어주면 안 될까요?
김가루 있어요?
네.
뭐 참치 이런 거 있어요?
네. 참치 저기 팬트리에 있고 마요네즈 여기 있고 김가루 여기 있습니다.
그거 그게 왜 있어요?
운명이라서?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 지금 배달시키기는 시간이 조금 촉박해가지고 일단 집에 있는 것들을 먹어볼 거거든요. 근데 일단 고기로 배를 좀 채우고 조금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따가 라면도 끓여 먹자요. 김치도 있어요. 그리고 이번에 청양고기에서 이렇게 야식, 야식 이런 것도 나왔거든요. 보쌈이랑 족발이랑 편육이랑 닭갈비, 오돌뼈, 뭐 무뼈 닭발, 이게 뭐냐 나왔는데 이거 지금 간편해 좋더라고. 저번에 저도 펜션 갈 때 갖고 와갔는데 안주로 너무 좋아. 어? 이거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겠는데? 약간 닭가슴살 먹듯이 이렇게 먹잖아요. 와, 완전 이거 괜찮다. 약간 단백질 바 마냥. 행복해. 하이볼 집에 있어. 아, 집에 술 냉장고가 따로 있거든요. 하나. 또 선물 받은 건데요. 쿠시마사라고 저 영상에도 있거든요. 꼬치 오마카세 같이 하는데 거기서 이번에 이제 출시할 하이볼인데 저한테 저 술 좋아하는 거 아시니까 이거 먹어보라고 주셨는데 이거 진짜 괜찮아요. 살짝 소주보다는 낮고 맥주보다는 조금 센데 달콤하면서 한 두 캔 마시면 알딸딸해지던데. 밥은 살짝 이 요즘 점점 예뻐지는데 이유가 뭔가요? 연애하려고. 저 이것도 먹어볼게요. 이동갈비. 이거 진짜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. 아, 진짜 맛있다. 한 점 한 점이 통통해요. 그죠? 어우, 좋아. 끊이지 않게 이렇게. 에이. 역시 고기는 항상 진리인 것 같아요.
저 울산 남자인데 누나랑 결혼할 거예요. 누나면 제가 연상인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신 거죠? 아니, 스물한 살이면 몇 년생이야? 나 여섯 살이니까 공이 년, 공이 년생. 야, 친구야, 너 이천이 월드컵을 할 때 태어났구나.
Heebab love from U S A. Love watching your videos, they make me really hungry.
어, thank you. 배, 배고프시면 한, 한, 한 드릴까요? 무뼈 닭발 먹어볼까요? 무뼈 닭발? 이나 일로 와봐. 이나 저기 저기 저기. 오야, 봉지가 터졌어. 자동 개봉. 야, 자동화 시스템 대박이다. 무뼈 닭발. 무뼈 닭발이에요. 매운 정도는 살짝 매콤한데 맛있는데? 마요네즈 찍은 것도 맛있겠다. 마요네즈 좀 갖고 올까? 우와! 어, 큰일 났어요. 마요네즈가 안 열려. 아우. 어, 됐다. 이렇게. 음. 와, 마요네즈. 와, 이거 맛있다, 닭발. 저는 계란 푼 거 좋아하니까 계란 안 푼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랑 놀지 마세요. 편육도 이쁘게 썰어 먹고 싶긴 하지만 저는 완전 귀찮은 걸 좀 싫어하는 편이거든요. 귀찮은 걸 안 하게 돼. 크게 크게 자르자. 뭐 편육, 아 얇아? 편육이 두꺼운 법도 있잖아. 두꺼운 법, 얇은 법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. 왜 좋죠? 아! 음! 와, 맛있다. 와, 나 진짜 잘 끓였어. 김치 딱 하나 올려가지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이거 보십시오. 제가 대신 먹어드리겠습니다. 그래, 달려볼까?
아, 너무 맛있다. 아까 담아뒀던 편육. 이, 이런 거 맛있는 거 알죠? 네, 담아, 담아. 순살 족발 등장. 요래. 와, 이거 새우젓 이런 소스도 오는데 저는 원래 새우젓을 잘 안 먹어서 제가 그냥 족발만 먹거든요. 어? 그냥 이렇게 찢어져. 마지막 잔! 아, 좋다. 이거 너무 좋아. 어떡해? 뭐 물론 족발집에서 바로 썰어서 오는 족발만큼의 퀄리티는 나올 수가 없죠, 거의. 왜냐면 이거는 냉동이고 밀키트다 보니까. 근데 진짜 이런 진공 포장된 것 중에서는 굉장히 괜찮아요. 저 짜파게티가 좀 먹고 싶거든요.
몇 개야?
세 개?
세 개?
저기요, 저 주먹밥 하나만 만들어주면 안 될까요?
김가루 있어요?
네.
뭐 참치 이런 거 있어요?
네.
왜 있어요?
참치 저기 팬트리에 있고 마요네즈 있고 김가루 여기 있습니다.
그거 그게 왜 있어요?
운명이라서 주먹밥을 먹으라는.
<laughs>
껍데기. 껍데기 비주얼 좋죠? 돼지 껍데기 좋아 좋아 좋아. 와, 껍데기 맛있다. 야, 양념을 잘하네 아까. 부들초촉 쫄깃 미니 족발. 족발 시켜도 이것만 드시는 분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 족발 순살보다 이게 더 쫄깃쫄깃해. 이런 껍질 찬성. 이거 미쳤다. 탱글탱글 보여요? 오돌뼈 주먹밥 짜파게티 요리사. 음. 이렇게 주먹밥에 이번에는 오돌뼈랑 같이 먹어볼게요. 야, 불맛 장난 아닌데?
야, 너무 잘 어울려. 아, 깔끔하게 하이볼까지 마시면 오늘은 천국이다. 오돌뼈 맛있다. 오돌뼈가 제일 안 매워요. 진라면 매운맛 정도? 오돌뼈 또한 청양고기. 그러니까 오늘 야, 약간 메인 메뉴는 청양고기일 거예요. 왜냐면 펜션 가져갈 건 가져가고 남아있던 냉동실에 거 보니까 금강수림이랑 청양고기 제품밖에 없더라고요, 거의. 그리고 나머지는 초콜릿. 하이볼 알코올 도수 팔 점 오. 제가 또 여러분 금강수림과 함께 콜라보를 해서 찌개로 밀키트를 냈거든요. 근데 여러분 정말로 퀄리티는 보장할 수 있는 게 너무 맛있어요. 있어요? 청국장? 단짠 단짠이 또 대산이 있습니까? 제가 요즘 빠진 초콜릿. 안 알려줄 거지롱. 이, 이시, 이, 이시와 이샤의 수제 초콜릿. 짜잔. 생초콜릿이지롱. 여기 생초콜릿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. 어떡해? 어떡해, 어떡해. 일, 이 인분짜리를 데피면 이 정도 나옵니다. 이렇게. 주먹밥이랑 청국장이랑 먹어봐야지. 비빔밥처럼 이거 비벼먹는 이게 뭐, 뭔지 알지? 진짜 이런 느낌. 와, 김치 한 조각? 음, 다 먹었다. 끝! 네, 여러분. 이렇게 오늘 냉장고가 너무 꽉 차서 냉장고 털기를 했는데 오늘 뭔가 집에서 해먹는 뭐 집밥은 아니었지만 되게 만족스러운 식사였고 청양고기 야식 세트부터 해서 하이볼, 금강수림 청국장, 그리고 아까 초콜, 수초콜릿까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맛있는 먹방으로 만나요. 안녕!
히리리밥 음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.